태초에 빛과 어둠이 공존하던 시대가 있었으니 하늘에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군대, 천사들이 있었고 그 반대편에는 타락한 천사, 사탄과 그의 악마들이 웅크리고 있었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 7절에서 9절은 묵시록적인 대격변을 묘사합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카엘과 그의 천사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하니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천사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여기서 미카엘은 천사 군대를 이끄는 대천사장으로 누가 하나님과 같으랴? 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의 용맹함은 사탄을 하늘에서 내쫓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반면 이사야 14장 12절에서 15절은 한때 루시퍼라 불렸던 사탄의 타락을 이야기합니다. 그는 교만으로 가득 차 하나님과 비기려 했고 그 결과 하늘에서 추방당하는 비극을 맞이했습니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나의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였도다. 그러나 이제 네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천사들은 하나님의 심부름꾼으로서 인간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고 보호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누가복음 1장 19절에서 천사 가브리엘은 자신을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고 소개하며 마태복음 18장 10절에서는 어린 아이들을 보호하는 천사들의 존재를 언급합니다. 그러나 악마들은 인간을 유혹하여 죄를 짓게 만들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존재로 묘사됩니다. 사탄은 이 악마들의 우두머리로서 인간을 타락시키기 위해 끊임없이 유혹의 손길을 뻗칩니다. 기독교 전통에서는 천사들을 세 계급과 9등급으로 나누기도 합니다. 첫 번째 계급은 하나님을 보좌하는 치천사, 지천사, 좌천사이며 두 번째 계급은 천국을 관리하는 권천사, 역천사, 능천사, 그리고 세 번째 계급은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위천사, 대천사, 천사로 구성됩니다. 천사와 악마의 싸움은 단순한 물리적 전투가 아닌 영적인 전쟁입니다. 이 싸움은 인간의 마음속에서도 벌어지며 인간의 자유의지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요한복음에 등장하는 빛의 자녀와 어둠의 자녀 간의 대결 구도는 이를 잘 보여줍니다. 인간은 이 싸움에서 중립적인 존재가 아니라 선택을 통해 어느 편에 설지 결정해야 합니다. 개인의 영혼이 이 대결의 전쟁터가 되며 악마의 유혹에 맞서 자유의지로 하나님을 선택해야 합니다. 성경은 궁극적으로 하나님과 천사들이 승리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악마는 최후의 심판 때 소멸될 것이며 하나님의 정의가 승리할 것입니다. 다니엘서에서는 미카엘이 이스라엘의 수호천사로서 페르시아와 그리스의 수호천사, 즉 타락한 천사들에 맞서 싸우는 모습이 묘사됩니다. 이는 천사들이 단순히 개인을 보호하는 존재를 넘어 국가와 민족의 운명에도 관여함을 보여줍니다. 가톨릭 교회는 타락 천사의 존재를 인정하며 루시퍼의 타락을 믿습니다. 이는 기독교 신앙의 중요한 부분으로 인간의 자유의지와 죄의 기원에 대한 이해를 돕습니다. 오컬트에서는 미카엘을 사방이중, 남쪽, 그리고 불의 속성을 관장하는 천사로 봅니다. 이는 미카엘이 다양한 문화와 신화 속에서 강력한 힘을 가진 존재로 인식되어 왔음을 보여줍니다. 성도 여러분, 루시퍼와 다른 천사 및 악마에 대한 이야기는 성경뿐만 아니라 다양한 전승과 미술작품, 그리고 현대 판타지 소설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을 접할 때 우리는 성경적 근거와 각색된 내용을 명확히 구분해야 합니다. 아멘.